어떤 한 목회자의 외침을 기억합니다. 근원적 변화를 이룰 것인가 혹은 점진적으로 죽어갈 것인가. 그 개구리에 대한 이유라 알고 있잖아요. 개구리를 여러분 차가운 물에 처음에 넣어놓잖아요. 그럼 거기서 자기가 놀던 물인 양 그냥 헤엄쳐 갑니다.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물을 데우고 그 물이 뜨거워져 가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 온도에 익숙해져 가므로 자기가 익어가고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 것이 오늘날의 교회의 현실이고 모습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마다 자신들의 기준 안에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고 그래서 자신들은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 믿으며 교회 생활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죠. 그러나 그들은 모르는 거죠. 그렇게 gradually 점진적으로 자신들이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수만 믿으면, 교회만 잘 출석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런 이야기는 성경에서 전혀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죠. 이 시점에서 필요한 것은 근원적 변화라는 겁니다. 부분적으로 고치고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을 갈아엎어 우리를 다시금 성경으로 그 예수의 이름 앞에 진리로 완전한 변화를 이뤄야 된다는 거예요.